자, 지지저항 활용해서 매수하는 방법이다 라고 하는데 이건 직접 HTS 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서 HTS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장중이어서 <laughs> 이게 움직일 텐데 지금 3300포인트 아까 넘었다고 한국경제에선 왔습니다. 아, 외국인 기관 수급이 좋네요. 정치적으로 막 국제 정세로만 보면은 막 한국 망할 것 같다 보이지만 아니죠. 예, 너무 정치에 빠지면 안 돼요. 투자자는 정치에 너무 빠지면 안 돼요. 돈, 자본가의 흐름을 보는 게 좋습니다. 한미 무역협상 뭐 어쩌고 저쩌고 구금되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거는 또 자본가들의 판단은 또 다르다라는 거예요. 항상 우리는 돈의 흐름을 봐야 됩니다. 보란 듯이 웃으면서 코스피가 3300을 넘겨줬습니다. 돌아와서 지지저항 한번 그어볼게요. 코스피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완전 크죠. 그래서 연봉부터 처음에 보시는 게 가장 좋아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랬구나, 이렇게 됐구나. 월봉도 보고요. 그 다음에 주봉도 보고요. 그 다음에 일봉도 보고 이렇게 막 추세선도 그어져 있네요. 추세선도. 그 다음에 일봉을 봅니다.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차분하게 코스피만 한번 봐볼게요. 쭉 이렇게 코스피의 연봉 차트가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그을 수 있겠죠. 이렇게 여기에서 한번 있는 것 같고 여기에서 좀 저항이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1985년도부터 이때까지는 계속 여기에 갇혀 있죠. 여기 3년 동안 하락한 거는 아픈 거죠. 동아시아 외환위기, 우리나라는 IMF라고 부르는 거죠. 동아시아 외환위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쭉 올라갑니다. 빵 터지고, 그 다음에 여기가 뭘까요? 네, 미국발 서브프라임 모기지, 미국발 금융위기고, 쭉 가다가 계속 여기 횡보를 또 하고, 박스피라서 횡보를 하고 하다가 여기 밑꼬리를 팍 찔렀죠. 코로나 팬데믹 한 달 만에. 그래서 양적 완화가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면서 쭉 갔고요. 그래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너무 마음 아프게도 코스피 코스닥은 물가 상승률에 의해서 상승했다라는 것, 그냥 돈이 풀려서 상승했다라는 것은 제가 M2 통화량으로 빵 나눠보면은 그것만으로 어떤 원화의 가치라든지 코스피의 가치를 평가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명목 상승률보다 실질 상승률을 좀 볼 수 있는 방법이잖아요. M2 통화량으로 하면. 그래서 코스피랑 코스닥은 전혀 상승하지 않았다라고 영상에서도 이야기 드렸죠. 그래서 연봉은 그냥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우상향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래서 막 주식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나 전문가들이 결국엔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이러는데 그거는 나스닥입니다. 우리는 돈이 풀려서 올라간 거예요. 인플레이션. 지금도 돈이 풀리죠. 돈이 풀리면은 돈이 풀려서 올라갑니다. 어떤 시장의 가치라든지 펀더멘탈이 올라간 게 아니고요. 돈이 풀려서 올라갑니다. 월봉 한번 봐볼게요. 월봉도 뭐 이렇게 지지 저항을 그어 놓으면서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우리가 지수 ETF라고 해서 뭐 1990년도에 샀다가 지금 팔고 그러는 게 아니겠죠. 그죠? 더구나 레버리지이기 때문에 그냥 연봉이랑 월봉이랑 주봉은 처음 보시는 분들이 한번 이렇게 됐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주봉 같은 경우입니다. 주봉으로 저는 추세선 앞쪽에 페이지에서 나오죠. 몇 페이지죠? 여기 146에서 147. 그래서 시장의 어떤 하락 구간에서 상승 추세로 돌아가는 거는 이제 추세선을 그으면서 이렇게 보는데 이전 고점에 있어서 이렇게 해서 긋습니다. 이렇게 상승 추세선은 그을 필요 없고요. 뭐 이렇게 긋는 거죠. 이 당시엔 이렇게 그었겠죠. 그 다음에 또 시간이 지나서는 여기 오른쪽 차트가 보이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그었을 거고, 지금은 추세가 돌아간 거죠. 이건 책을 한번 보시면 돼요. 지금은 추세가 완전히 돌아서는 상승 국면이다. 상승 국면입니다. 이제 전고점, 우리 21년도 전고점 3316포인트를 위해서 달려가고 있어요. 지금 3313이네요. 역사적 고점을 찍을까 말까요? 아직 1시 35분인데 오늘 찍을까 말까요? 재밌죠? 주식이 마치 정치기사라든지 그런 국내외 정세 막 보면은 막 전쟁 나고 서로 싸우고 이스라엘 막 미사일 폭격하고 이러면은 끝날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투자자이기 때문에 그건 그거고 우리는 항상 돈의 흐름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지금은 완연한 상승 추세예요. 이거는 뭐 지금 와서 뭐 얘기할 것도 없고, 저는 작년부터 12월 달부터 코스피 코스닥의 상승 추세를 차트로 보고 했습니다. 그래서 국장 탈출은 뭐 지능순 이렇게 했을 때 제가 <laughs> 글을 올렸어요. 자, 여기에 25년 1월 16일 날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라고 한 사람들 올해 중에 두세 번은 짜증과 포모 현상으로 속 뒤집을 거다. 미장 코인보다는 25년도는 국장이다. 그죠? 물론 미장이랑 코인 같이 해야 됩니다. 예, 비트코인도 뭐 이렇게 했고 중요한 건. 그리고 뭐 골드 게시판. 저는 작년 10월부터 금 투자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이런저런 하면서 이야기를 했죠. 국장 같은 경우. 그래서 카페에서 계속 이런 이야기들 계속 하고 있습니다. 9월달 미장 국장 관점도 간단하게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해놨네요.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상승 추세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주봉으로만 봐도요. 그럼 이제 여기서 일봉으로 지지 저항 차트, 지지 저항만 한번 그어볼게요. 근데 이게 좋지는 않네요. 저는 잠깐 이렇게 화면이 가려서 뾰로롱 사라질게요. 뾰로롱. 지수 차트 보면은 이게 완연한 이제 상승 추세잖아요. 상승 추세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지지저항 한번 그어볼게요. 그래. 그리고 여기서 긋는 거죠. 대충 그어요. 대충. 대충 일단 여기다 그어볼게요. 그리고 꼬리가 좀 잡힌 여기 한번 그어볼게요. 대충. 대충 긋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수정되니까 이렇게 옮길 수 있잖아요. 이렇게 여긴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부근인 것 같기도 해요. 요 부근.
요 부분 여기에서도 맞고 여기에서 지켜주고, 여기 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는 약간 밑으로 팡 순간적으로 이제 일시적 하락으로 해서 내려갔다가 이렇게 또 하고, 그래서 이렇게 지지저항을 그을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 이제 계속 부딪혔던 곳을 뚫었잖아요, 여기가. 그러면 이제 여기를 지켜주는지 봐야겠죠? 여기는 지켜주는지 이렇게. 그래서 내가 만약에 코스피 관련 ETF를 하면은 여기를 지켜주는지 보면서 투자를 하면 됩니다. 투자를 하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밑으로 내려오는지 지수 움직임을 계속 보면서 여기를 지켜주는지, 여기 무너지지 말고 착 비슷하게 갔다가 비슷하게 갔다가 팡 올라갈 때 그때 많이 넣으셔도 됩니다. 단기적으로 하면은. 근데 나는 모아가겠다, 이 상승 추세 속에서 모아가겠다면 어떻게 돼요? 여기를 10% 잡으면 되죠. 여기 10% 잡아요. 여기 10%. 그리고 다음 본대를 136에 의해서 저는 136에서 여기서 30% 여기 했다가 여기 쭉 내려가면 어떻게 돼요? 여기 축 해가지고 내려가면은 지지가 그럼 여길까? 여길까요? 여기로 보시는 분들도 있겠죠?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계속 있으니까 여기에서 60% 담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여기에서는 좀 지켜볼 것 같아요. 여기 딱 깨지면은, 여기 깨지면은. 그래서 바로 여기에서 60%를 들어가기보다 여기까지 지켜보고 갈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론상으로는 여기서 136을 하면 됩니다. 여기 잘 쉽게 깨지지는 않을 텐데 대한민국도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워낙 변동성이 많고 미국장이 재채기하면 우리나라 독감 걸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보고, 그러니까 매뉴얼이 모든 걸 다 커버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이제 적용을 해야 되는데, 근데 만약 매뉴얼대로 하면 여기에서 1, 3, 6을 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버텨야죠. <laughs> 물리면은 지수 ETF는 물리면은 버티면 되고, 난 그게 싫다, 좀 더 지켜보겠다 라고 하시면은 천천히 더 매수하셔도 되고, 근데 여기는 진짜 깨면은 계속 내려올 것 같아요. 후루루루 후루루루루. 그래도 크게 걱정은 없습니다. 내려오더라도 워낙 돈을 많이 풀고 있기 때문에 금리나 시즌이 이제 돌아오고 돈을 많이 풀기 때문에, 그래서 지수 시황이라든지 이런 거 매뉴얼과 시황을 같이 이렇게 혼합을 해서 하시면 됩니다. 매뉴얼이 완전 100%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죠. 밑에서 많이 사니까. 여기에서 막 코스피 이제 올 거 아니야. 한국 경제나 미국 경제나 이제 언론들은 이제 막 사라 그럴 거 아니야. 이제 역사적 신고가다. 코스피의 시대다. 코스피 4000의 시대가 올 것이다. 막 5000이 넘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 기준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너무 많이 다를 것 같아요. 3300에서 3000만 내려오더라도 10%, 300. 그쵸? 330, 한 10% 내려오는 거니까. 이렇게 지지저항 한번 그어봤습니다. 지지저항 그어보고 매뉴얼도 한번 점검을 해보고, 이렇게 저의 주관적인 경험과 판단도 있었고 매뉴얼도 있었고, 지수 차트에 지지 저항선을 긋는다. 그죠? 여기 ETF 차트에 지지 저항선을 긋는 게 아니고요. 지지 부분에서 매수를 한다. 해당 지지 라인이 무너지면 다음 지지 라인에서 매수한다. 그래서 쭉 같이 봤고요. 지지도 굳이 더 설명할 건 없을 것 같아요. 앞에서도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뭐 이전 지진선까지 종목의 개별 위험이 아닌 시장 위험으로 하락하는 경우 시장 하락이라고 한다. 우리는 뭐 지수 ETF니까 이런 것들에 의해서 영향을 받겠죠. 저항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주 부딪히는데 꼬리 중심으로 좀 보는 게 좀 더 좋아요. 수익은 매도하는 순간에 난다 이러면서 줄 때 챙기자, 줄 때 챙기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제가 아까 화면에서 사라지고 다시 안 나타나는데 다시 나오겠습니다. 뾰로롱. 곰곰이 생각해 보면은 당연한 말이다. 그런데도 대부분의 투자자는 잊는다. 수익이 나야지 좋은 거예요. 수익금은 어떻게 관리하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매일같이 얘기하지만 국장에서 원화 채굴하고, 국장에서 원화 채굴하고요. 그 다음에 우상향하는 뭐 미장에 있는 미국 주식을 사기 위해서, 또는 그냥 달러를 기축통화잖아요. 달러를 보유하기 위해서 달러, 그리고 계속 우상향하는 금, 그리고 비트코인, 요렇게를 사모읍니다. 그래서 국장에서는 투자금은 늘리지 않고 계속 같은 금액으로 수익이 나면 즉시 인출합니다. 좀 빠르게 단기 스윙이랑 단타 위주로 하고 있어가지고 더욱더 그렇게 합니다. 수익금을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laughs> 국장을 믿을 수가 없어가지고 망하지 않는 거는 알고 있어요. 뭐 특별하게 지금 뭐 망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바로 바로 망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쉽게. 우리 대한민국 펀더멘탈이 있기 때문에 바로 망하지는 않기 때문에 지금은 뭐 투자는 아직 할 수 있지만 좀 믿을 수는 없다. <laughs> 믿을 수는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한국인인데 이게 아무리 <laughs> 믿고 싶어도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국장 수익금은 전부 다 그대로 인출합니다.